이 프리미엄 애플 맥북 프로 레티나 15인치 A1398 배터리는 고품질 리튬 폴리머 소재로 설계되어 11.26V, 99Wh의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모델 번호 A1494로 2013년 후반부터 2014년에 출시된 ME93 호환 제품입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으며 제품 보증 기간은 1년입니다. 설치 후 느리던 맥북이 다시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오랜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사용자의 다수 리뷰에 따르면 배터리는 매우 잘 작동하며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쉽게 설치할 수 있어 빠르게 노트북을 원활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배터리로 새롭게 단장된 맥북을 경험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지능형 일정한 온도 전기 주전자는 커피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200W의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며 빠르게 물을 가열하여 최적의 온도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자동 오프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언더팬 가열 방식을 채택하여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고 ABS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아름다운 구즈넥 포트로 고급스러운 커피 경험을 제공합니다. 판매자의 뛰어난 고객 서비스와 제품의 신뢰성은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성능과 미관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특히 특별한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하며 구매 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약간의 끓는 시간 지연을 경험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품질과 성능은 탁월합니다. 이 전기 주전자로 손쉽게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커피를 즐기세요. PANTXIK 노트북 스탠드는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함을 자랑하며 10에서 17인치 노트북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시야각을 제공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유지됩니다. 각도 조절 시에는 렌치를 사용해 고정할 수 있어 더욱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목 건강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포르투갈 구매자의 리뷰에도 간결하고 단단한 설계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튼튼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스탠드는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무게감 있는 디자인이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22 블레이드 전기 휴대용 블렌더는 강력한 모터로 묵직하면서도 튼튼한 제조 품질을 자랑합니다. 모터 힘이 좋아 운동 후 쉐이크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높은 RPM은 다양한 과일 및 재료를 충분히 갈아내어 부드러운 스무디를 만들어줍니다. USB 충전식이라는 점에서 휴대가 간편하며 350ml 용량으로 개인용 주스 메이커로 이상적입니다. 몇 번이 사용해서도 완벽하게 작동하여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견고한 마감과 적절한 가격대가 결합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압착 기능 및 소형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재료로 다양한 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TOPUMP TV2 프로 자전거 무선 타이어 팽창기는 최대 120 psi 위 압력을 지원하며 450mAh 배터리로 긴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편리함을 더한 이 제품은 소음과 진동이 다소 크지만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연장 호스와 밸브의 마감은 우수하며 슈레더 및 프레스타 방식 모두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포장 상태는 뛰어나고 제품 자체도 견고하지만 발열이 발생할 수 있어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격은 더 높을 수 있지만 다양한 장점으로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HIFIMAN 에디션 XS 헤드폰은 음악 애호가를 위한 프리미엄 장치로 탁월한 음질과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이 헤드폰은 각 음역대를 세밀하게 표현하며 특히 중음역대의 자세한 묘사는 마치 아티스트가 바로 옆에서 호흡하는 듯한 생생함을 선사합니다. 오픈백 디자인으로 넓은 음향 무대를 제공하여 실시간 라이브 공연처럼 생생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이 편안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집중도 높은 청취가 가능합니다. 빠른 배송과 완벽한 포장으로 소중한 친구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TOSEK 자전거 핸들바 T800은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는 로드 바이크용 통합 핸들바로 탄소 섬유 소재를 사용하여 가벼우면서도 견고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깔끔한 디자인과 더불어 조립이 용이하며 안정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하여 최대 6Nm의 clamping 토크, 여러가지 핸들바 폭과 스템 길이를 제공하여 맞춤형 조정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제품이 뛰어난 퀄리티와 디자인을 자랑한다고 극찬하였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자전거 주행 시 더욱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기본 포장 상태도 훌륭하여 안전한 배송이 가능하며 편리함과 품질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욕실 및 주방용 인스턴트 전기 온수기는 사용하기 매우 쉬운 제품으로 즉각적인 가열 기능을 자랑합니다. 그랭디 브랜드에서 만든 이 온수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하며 슈퍼 제품으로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전원은 AC를 사용하며 작은 공간에도 설치할 수 있는 컴팩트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여 욕실에서는 샤워 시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고 주방에서는 요리 시 신속하게 뜨거운 물을 제공합니다. 특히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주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인해 많은 사용자들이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으로 한번 사용해보면 그 우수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왕클 전기 버커피 그라인더는 집에서 커피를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ABS 소재로 제작된 이 그라인더는 콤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90G의 커피콩을 쉽게 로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200W 전력으로 작동하며 11단계 이상의 정밀한 연삭 레벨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입자 크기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언어로 제공되는 지침서를 통해 더욱 편리합니다. 작은 크기의 그라인더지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소리가 다소 큰 점을 제외하고는 탁월한 품질로 좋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완벽한 포장과 세심한 서비스가 함께하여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게 이루어집니다. 일상 속에서 완벽한 커피를 즐기려는 당신에게 꼭 맞는 제품입니다. 히리시 잉어 낚시 경보 세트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필수적인 제품입니다. 높은 품질과 우수한 기능성을 갖춘 이 경보기는 낚시 중 물림 감지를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안전하게 포장된 제품이며 작은 선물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 만족도를 더해줍니다. 이 제품은 특히 잉어 프로 Q5와 비슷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경보기가 매우 잘 작동하며 낚시 여행 중에도 효과적인 물림 감지 기능을 발휘하여 잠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경보기를 사용하면 낚시 경험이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친절한 고객 서비스를 바탕으로 한 만족스러운 고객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낚시를 좋아하는 지인에게 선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Z4 HiFi 이어폰은 탁월한 음질과 고유의 설계로 게임과 음악 감상 모두에 적합한 고성능 이어폰입니다. 금속, PVC, 실리카젤을 재료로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네오디뮴 자석을 통한 강력한 사운드 전달을 자랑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세밀한 소음 차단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20에서 2만 Hz의 주파수 응답 범위, 106dB의 감도를 갖춰 모든 음역대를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볼륨 제어와 제어 버튼이 내장되어 사용이 편리하며 분리형 케이블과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스마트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애플 시리 지원 기능 또한 있어 음성 명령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유선 3.5mm 커넥터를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하며 인이어 스타일로 착용감도 우수합니다. 이 놀라운 이어폰은 여러분의 음악 및 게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SRSUNTOUR NCX 자전거 충격 흡수 시트 포스트는 산악 자전거 여정을 완전히 새로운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비포장 도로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특히 갑작스러운 코너를 돌 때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높은 진동 흡수력으로 자전거 타는 동안 안정적이고 편안한 라이딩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테스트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보였으며 장착 시 미세 조절이 가능해 라이딩 중 시트 포스트의 위치가 틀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트 포스트는 정확한 설명대로 배송되며 자전거를 자주 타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경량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립이 쉽습니다. 이 미니 자동차 전기 밥솥은 이동 중에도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120W의 효율적인 전력으로 최대 1.6L의 음식까지 조리할 수 있어 1에서 2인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눌러붙지 않는 내솥과 함께 제공되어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 제품은 빠르고 고르게 음식이 가열되어 언제 어디서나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2V 및 24V 전원을 지원하여 대부분의 차량에서 사용 가능하며 LCD 디스플레이로 간편하게 조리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량컵과 같은 기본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트럭 운전사부터 일상적으로 차량을 이용하는 직장인까지 이 제품은 모든 이동 중인 사람들에게 소중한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카다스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휴대용 헤드폰 앰프입니다. ESS ES9281AC 프로 DAC 칩을 탑재하여 냉랭하고 분석적인 음색으로 세밀한 소리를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및 아이폰과 호환되며 매그세이프 기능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251에서 305의 헤드폰 임피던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헤드폰과의 호환성을 강화했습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여 무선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으며 최대 32bit 384kHz PCM 및 DSD 256까지 지원하여 고음질의 음악 감상을 보장합니다. 또한 애플뮤직 공간 음향으로 음악을 감상할 때 그 차이는 더 두드러집니다. 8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 가능하며 사용자들에게는 매우 매끄럽고 예쁜 디자인과 함께 준수한 소리 출력 품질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피피고의 AFUL 퍼포머 5는 1DD와 4BA 드라이버의 하이브리드 기술이 특징인 인이어 모니터 이어폰입니다. 뛰어난 음질을 제공하며 특별히 설계된 던웨스 앰퍼샌드 S팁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보장합니다. 이 이어폰은 매우 예쁘고 견고한 제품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으며 플러그 타입은 3.5mm로 대부분의 오디오 장치와 호환됩니다. 주파수 응답 범위는 5Hz에서 35,000Hz로 깊고 생생한 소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5ohm의 저항과 110dB의 감도를 바탕으로 하며 외부 소음을 차단하는 패시브 노이즈 감소 기능을 제공합니다. 무선 기능은 지원하지 않으며 유선 연결을 통해 안정적인 사운드 전송이 가능합니다. 실내외 및 스튜디오 환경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음악 애호가 및 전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290W C타입 전원 공급 PD벽 충전기는 맥북 프로 에어 2018과 같은 다양한 노트북과 호환되며 유연한 전원 공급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V 출력 전압과 4.5A 출력 전류를 자랑하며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EU 플러그 타입으로 제작된 이 어댑터는 삼성, HP, ASUS, 델, 레노버 등 다양한 브랜드의 노트북과 호환이 가능하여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우수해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하며 안전한 충전 환경을 위한 이 어댑터로 일상에서의 충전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XIWBSYV 4K LED 프로젝터는 25,000 루멘의 밝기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E6와 블루투스를 지원해 무선 연결이 편리합니다. 자동 초점과 keystone 보정 기능으로 완벽한 화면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프로젝터는 1920x1080dpi 위 해상도를 제공해 홈시어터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40인치부터 300인치까지 위 투영 크기를 지원하며 LCD 기술로 더욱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HDMI, USB, 그리고 3.5mm 이어폰 출력까지 다양한 입력, 출력 옵션을 제공하므로 다양한 장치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제품 설정이 쉽고 명확하며 뛰어난 이미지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다만 간헐적인 속도 저하가 있을 수 있다는 리뷰가 있으나 전반적인 가격 대비 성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손쉽게 극장 같은 경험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께 적합한 선택입니다. 이 특별한 인이어 이어폰은 베릴륨 코팅을 자랑하는 9.2mm 싱글 다이나믹 드라이버로 하이파이 오디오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베이스와 함께 현악기 및 부드러운 보컬을 더욱 생동감 있게 전달하며 다소 상승된 고음은 청취자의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또한 빌드 퀄리티가 매우 만족스럽고 지신 아포피스 케이블과 같은 조합은 더욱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패키지에는 분리형 2핀 3.5mm 오디오 케이블, 사용자 설명서, 운반 가방, 그리고 교체 패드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 편의를 더했습니다. 최대 임피던스 32옴, 감도 105데시벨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모니터용으로도 적합한 제품입니다.